금가루 올라가 있는 것도 없거든?
와, 대박이다.
와, 연어 꼬치는 진짜 처음이야.
진짜.
뭔데?
근데 이거 엄청 큰데?
나는
와, 연어 탕후루 같이 생겼어요.
진짜 탕후루네요. 그러네, 연어 탕후루네, 연어 탕후루. 이게 두껍게 썬 생연어를 대나무 꼬치에 꽂아서 두께가 무려 2cm.
와.
무게는 33g. 아, 근데 진짜 연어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첫 스타트가 아닌가. 네. 근데 혹시 너무 커서 아, 이거 느끼하면 어떡하지 하는 분들은 연어 전문점답게 또 9가지 소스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이중 고추장 베이스의 매운 소스를 또 추천하신다고 해요. 네.
1번부터 먹어볼게, 매운 소스.
아, 나는 바로 간장.
난 데리야끼.
아, 근데 나 이거 먹을 약간 가운데 올리고.
엄청 맵고.
두껍게 썰었는데 비린내 안 나기 쉽지 않잖아.
맞아.
어때요? 맛있어요?
네, 완전 보증됐어요.
아, 진짜요?
너무 맛있어요. 지금 살결이 너무 부드럽고 너무너무.
난 데리야끼에 먹어야지.
이 아마타레 간장이 조금 더 약간 진한 느낌이고 올리고당이 좀 들어간 느낌.
둘 다 먹어보고 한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곰도 저렇게는 안 먹겠다.
시작하자마자 이제 기선제압을 하고 있는 우리 돈쭐군단.
아, 우리도 질 수 없는데.
두 개 하는 거예요? 오! 전 회장님.
예, 그렇죠.
네.
전 회장님.
전 회장님.
이나희 선수, 이나희 선수.
질 수 없다.
아니, 언니 할 수 있어. 아니, 언니 할 수 있어. 오!
간단하신데?
와, 저거 뭐야, 뭐야. 아니, 잠깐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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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저거 뭐야, 뭐야. 아니, 잠깐만. 어머, 어머, 어머.
선배를 잘 봐요.
아니.
<laughs>
야.
진짜로?
두께가 2cm. 예, 무게가 33g.
6cm에 100g.
와, 와. 어떡해. 와.
봤죠? 이렇게 먹는 거예요. 역시 아 최고.
진짜 맛있다.
이렇게 연어를 한 입에 가득 넣은 건 진짜 처음이야, 진짜.
너무 행복해.
시간이 안 끝났어.
진짜.
저희 첫 번째 다 먹었습니다.
네, 저희 다 먹었습니다. 저희 다 먹었습니다.
우리 분발하자, 빨리.
두 번째.
우리도 그럼 두 번째로.
이번은 생연어 케이크인데 이제 약간 특별한 날을 위한 이벤트 메뉴라고 합니다.
예.
이제 가장자리에 양파채를 깔아서 생크림을 좀 표현해봤다고.
아.
또 연어하면 양파 빼놓을 수 없잖아요, 같이.
예.
생일 그래. 네, 잘 먹겠습니다.
이것도 회야?
이것도 이제 연어회.
연어꼬치.
1번 그 꼬치 클리어하지 않았어요? 왜 또 꼬치가 나왔죠? <laughs>
자, 이거는 전 개인적으로 메인 소스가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찍어서.
와.
너무 뜬하다.
와, 소유비.
와.
와.
오늘 곰들이 많이 출연하네요.
그러니까.
한 번에 하나씩 먹으면 안 되겠다. 우리도 꼬챙이로 한번 해보자. 선배님 따라가겠습니다.
아,
와, 꼬챙이 꽂았구나.
오, 너무 잘 먹는다.
연어를 확실히 좋아하셔.
2번 다 먹었습니다.
2번 클리어 됐습니다.
네, 지금 돈쭐 군단은 2번 접시도 클리어했고요. 지금 이제 도전자 군단은 2번 접시 따라 붙습니다.
2번 저희도 다 먹었습니다. 바로 3번으로 넘어가시죠.